할렐루야, 민수기 광야에서 오지연 전도사입니다. 나실인은 하나님께 구별된 자, 세상과 분리된 자를 뜻합니다. 즉 세상적 욕망을 끊어버리고 자신을 구별하여 여호와께 헌신하기로 선한 사람을 가리킵니다. 나실인 중에는 삼손이나 침례 요한 등과 같이 하나님의 직접적인 명령에 따라 나실인이 되어 평생을 헌신한 자도 있었고요. 사무엘처럼 부모의 서원에 따라 헌신한 자도 있습니다. 본 장에서는 자원하여 나실인이 될 자들의 지켜야 할 법에 관해 설명하고 있습니다. 또한 하나님은 이스라엘 열두 지파 중에서 특별히 레위 지파를 선택하여 제사장의 직분을 맡겨 하나님과 사람과의 중보자 역할을 담당하게 하시는데요. 오늘 본문에 제사장의 역할이 추가되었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전하여 그들에게 이르라. 남자나 여자가 특별한 서원, 곧 나실인의 서원을 하고 자기 몸을 구별하여 여호와께 드리려고 하면, 나실인은 일정한 장소나 업무에 국한되지 않고 항상 하나님만을 바라보며 속된 것에서 자신을 보존하는 거룩한 삶을 살아야 합니다. 본문은 구체적으로 나실인의 세 가지 금지사항들을 소개하면서 시작합니다. 첫째로, 나실인은 포도로 만든 모든 것으로부터 구별되어야 했습니다. 포도주와 독주를 멀리하며 포도주로 된 초나 독주로 된 초를 마시지 말며 포도즙도 마시지 말며 생포도나 건포도도 먹지 말지니 자기 몸을 구별하는 모든 날 동안에는 포도나무 솟아는 씨나 껍질이라도 먹지 말지며. 포도는 당시 가나안 사람들의 안정된 농경 문화를 상징했습니다. 그러므로 나실인은 가나안 사람들의 삶을 거부하는 의미로 포도로 된 것을 금한 것은 하나님만 의지하겠다는 믿음의 고백인 것입니다. 따라서 나실인은 모든 술을 절대 입에 대지 말아야 했으며 특히 포도나무에서 얻어진 어떤 종류의 씨나 껍질이라도 먹을 수 없었습니다. 이처럼 하나님께 헌신된 자들은 조그마한 유혹의 가능성마저 배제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나실인으로서의 삶을 살아갈 때 제사장처럼 마음의 청결과 절제를 유지하여 맑은 정신으로 여호와께 자신을 구별하여 드리기 위해서입니다. 그러나 이 명령의 더 깊은 의미는 술로 대표되는 모든 육적인 유혹을 전적으로 멀리하라는 데 있으며 동시에 자신들의 가장 큰 기쁨은 오직 여호와께 두라는 데 있습니다.
독주는 포도주와는 구분되는 기타의 독한 알코올성 음료로서 마시는 자를 혼미케 할 정도의 강력한 술을 총칭하는 말이며, 건포도도 먹지 말라고 하신 것은 이것은 호화롭고 부유한 계층이 즐기던 식료품으로 물론 이것을 섭취한다 해도 취하지는 않을 것이나 이것이 우상 숭배자들이 추구하는 향락을 상징하는 식물이기도 했다는 점에서 구별된 자의 식물로 적합하지 못했습니다. 자기 몸을 구별하는 모든 날 동안에는 철저히 이행되어야 했습니다. 만약 이 규범을 어기면 그는 처음부터 다시 새로운 서원을 해야 하며 서원한 기간을 끝낸 후에는 그들도 포도의 각종 소산물을 먹을 수 있었습니다. 둘째로 나실인은 머리를 잘라서는 안 되었습니다. 그 서원을 하고 구별하는 모든 날 동안은 삭도를 절대로 그의 머리에 대지 말 것이라. 자기 몸을 구별하여 여호와께 드리는 날이 차기까지 그는 거룩한즉 그의 머리털을 길게 자라게 할 것이며. 나실인은 구별하는 모든 날 동안, 즉 서원하는 동안에는 털을 자를 수 없었습니다. 특별히 머리를 자르지 않는 것은 외모의 치장에 관한 관심을 버리라는 뜻과 그 기간에는 머리털 하나라도 마음대로 할 수 없는 하나님의 구별된 자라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셋째로 나실인은 주검을 만져서는 안 되었습니다. 자기 몸을 구별하여 여호와께 드리는 모든 날 동안은 시체를 가까이 하지 말 것이요. 주검을 금한 이유는요, 죽음을 부정한 것으로 취급했기 때문입니다. 그 기간 나실인의 몸은 오직 하나님의 것이므로 하나님과 사람들 앞에서 철저하게 구별된 삶을 살아야 했습니다. 누가 갑자기 그 곁에서 죽어서 스스로 구별한 자의 머리를 더럽히면 그의 몸을 정결하게 하는 날에 머리를 밀 것이니 곧 일곱째 날에 밀 것이며 자기 몸을 구별하여 여호와께 드릴 날을 새로 정하고 일 년 된 숫양을 가져다가 속건제물로 드릴지니라. 자기 몸을 구별한 때에 그의 몸을 더럽혔은즉 지나간 기간은 무효니라. 구 절부터 십이 절에서는 하나님께서 나실인 서원을 한 사람이 갑자기 시체로 자신을 더럽히게 되었을 때 어떻게 자신을 깨끗게 할 수 있는지에 대해 말씀하십니다. 다만 피치 못할 사정으로 인해 나실인이 주검을 접하게 될 경우 정결한 예식을 통해 서원 기간을 다시 시작할 수는 있었습니다. 머리털과 수염을 밀고 속죄 제물로 번제물로 드려야 했습니다. 피치 못할 사정으로 인해 발생한 일이라 할지라도 예외가 없었습니다. 나실인의 법은 이러하니라. 자기 몸을 구별한 날이 차면 그 사람을 회막문으로 데리고 갈 것이요. 십삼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는 나실인의 서원 기간이 마감할 때 할 규례에 대해 말씀하셨습니다. 자기 몸을 구별한 나실인은 회막문에서 자기의 머리털을 밀고 그것을 화목제물 밑에 있는 불에 둘지며 나실인의 서원 기간이 마감할 때도 번제와 속죄제를 드리고 그동안 자랐던 머리카락을 깎아 제단에서 태우도록 남겨두었습니다. 서원한 기간에는 전혀 자르지 않았던 머리카락을 제물로 드려 바침으로 인해 서원 기간이 공식적으로 끝났음을 표현한 것입니다. 그리고 최종적으로 나실인은 화목제물로 숫양의 어깨와 무교병 하나와 무교전병 하나를 하나님께 흔들어 드리는 요제로 드렸습니다. 그리고 제사장들과 그 가족의 몫을 드린 다음 친지들과 함께 고기와 음식을 포도주와 함께 먹을 수 있었습니다. 이는 하나님만 바라보는 나실인으로서 서원한 기간을 마치고 일상으로 돌아왔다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이는 곧 서원한 나실인이 자기의 몸을 구별한 일로 말미암아 여호와께 헌물을 드림과 행할 법이며 이외에도 힘이 미치는 대로 하려니와 그가 서원한 대로 자기의 몸을 구별하는 법을 따라 할 것이니라. 나실인은 서원한 기간 동안 하나님만 바라봐야 하는 구별된 사람들이었습니다. 부와 안정을 상징하는 포도를 멀리하고 자신을 살피고 단정하는 것을 상징하는 머리를 다듬지 않고 기르고 피치 못할 사정들과 가정사까지도 뒤로 하는 것을 상징하는 주검을 멀리하는 기간을 통해 나실인은 하나님께만 집중했습니다. 우리가 살아도 주를 위하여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하여 죽나니 그러므로 사나 죽으나 우리가 주의 것이로다고 말하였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십이 절부터 이십칠 절에 소위 아론의 축복으로 알려진 내용이 소개됩니다. 하나님은 축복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베풀라고 말씀하시기 전에 첫 번째는 이스라엘 진중에서 전염병이 있으면 다 진 밖으로 내보내 그 진영을 거룩하게 깨끗하게 하라고 합니다. 두 번째는 이웃에게 손해를 끼칠 일이 있으면 반드시 보상하는 사회적인 부분을, 세 번째는 어떤 남편이 아내의 부정이 의심되면 그것을 반드시 밝혀 가정을 거룩하게 지켜야 하며, 네 번째는 거룩한 백성, 거룩한 성도로서의 나실인의 규례에 대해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네 가지를 현대적으로 적용하면 하나님은 먼저 교회가 영적으로 거룩해졌을 때, 또 사회도 개인도 가정도 거룩할 때 대제사장인 아론과 그의 아들들이 복을 빌면 내가 그들에게 복을 주리라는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너희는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이렇게 축복하여 이르되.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축복 기도하라는 것입니다. 이십사 절부터 이십육 절까지 이 축복문을 제사장의 축복문 또는 제사장의 축도문이라고 합니다. 첫째는 지키시는 복입니다. 여호와는 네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지키시기를 원하며에서 지키다라는 히브리어 샤마르는 원래 둘레의 가시로 울타리를 치다란 뜻입니다. 따라서 이 의미가 발전하여 세심하고도 철저한 보호와 보존, 주의 깊게 일거수일투족의 관심을 가짐 등의 의미로 악의 세력으로부터 지켜주실 뿐만 아니라 재앙으로부터 보호해 주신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출애굽한 이스라엘이 광야 생활을 하면서 각종 전쟁의 위협과 질병들 또한 여러 가지 재해 위험에 항상 노출되어 있었기에 그 모두로부터 계속해서 이스라엘을 살펴보시고 보호하여 지키실 것을 말씀하십니다. 둘째는 은혜 베푸시는 복입니다. 여호와는 그의 얼굴을 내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이른 아침에 떠오르는 밝은 해를 가지고서 하나님을 표현해 주시고 있는 것으로 하나님은 낮에 해가 되시듯 또한 밤에 달과 별이 되셔서 자기 백성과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동행을 표현해 주고 있습니다. 광야 생활에 놓여 바로 앞을 알지 못하며 장래일을 알지 못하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큰 위로와 격려가 됩니다. 셋째는 평강 주시는 복입니다. 여호와는 그의 얼굴을 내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할지니라 하라. 그 얼굴을 내게로 향하여 드사 열정적으로 바라보다 계속해서 주시하다는 의미입니다. 결국 이 말은 하나님께서 지속적인 관심과 사랑을 베푸심을 가리킵니다. 이십오 절에서 이스라엘 백성을 대하시는 하나님을 해를 들어서 표현하였다고 하면 여기서는 하나님의 관심과 사랑이 그의 백성들을 향하고 있음을 나타내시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사랑하는 자녀들에게 이 세상에 줄 수 없는 평강 주시기를 원합니다. 편안이 아니라 평강의 복입니다. 거친 광야를 지나가다 보면 힘들어서 편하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런 그들에게 여호와께서는 편안보다 평강의 복을 주시고자 합니다. 평강은 영어로 피스라 하는데요. 보통 평화라고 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평강은 단순히 분쟁이 없는 상태가 아니라 기쁨과 환희가 샘솟듯 솟아오르는 상태입니다. 평강의 복이 임하면 마음의 근심이 사라지고 감사가 넘쳐나게 되며 어떤 문제 어려움도 넉넉히 이길 수 있게 됩니다. 그들은 이같이 내 이름으로 이스라엘 자손에게 축복할지니 내가 그들에게 복을 주리라. 내 이름으로 이스라엘 자손에게 축복할지니, 이는 여호와께서 유일한 복의 주체자가 되심을 분명히 선언하는 구절입니다. 즉 비록 제사장에 의해 축복이 선포되지만 진정한 선포자의 수여자는 바로 하나님이라는 의미입니다. 이것은 아론이 대제사장으로서 임명을 받은 후에 그와 또 다른 제사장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 어떻게 축복 기도를 드릴 것인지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가르쳐 주신 말씀입니다. 그 축복의 내용은 이십사 절 이하 세 절로 구분되어 있으며 절마다 여호와의 이름이 반복되고 있습니다.
문법적으로 볼 때는 굳이 여호와라는 이름을 세 번씩이나 반복할 필요가 없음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되어 있는 것은 이 축복의 근원이 바로 여호와 하나님께만 있는 것임을 강조하고자 합니다. 오늘날 축복 기도를 뜻하는 것이 예배 마지막 순서인 축도를 행하는 것입니다. 성막에 세워진 후 제사장들은 매일 아침 드리는 그 상번제가 끝날 때마다 바로 이런 축복을 백성들 앞에 선포했었으며 훨씬 후에 회당에서 예배 드릴 때까지도 이 축복의 선언은 매일 계속되었던 것입니다. 마무리합니다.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통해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축복 기도를 하라고 명하셨습니다. 그들은 이같이 내 이름으로 이스라엘 자손에게 축복할지니 내가 그들에게 복을 주리라. 이십칠 절에 축복할지니 복을 주리라 함께 나와 있습니다. 축복과 복은 같은 뜻이 아니라 성경이 분명히 다른 의미로 사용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우리가 쓰는 말 중에 가장 많이 하는 말이 축복받으세요 또는 복받으세요입니다. 축복이라는 말과 복이라는 말을 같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장로님의 대표기도 중에 하나님 이 시간 우리를 위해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합니다. 한자로 빌축의 축과 복복의 복을 사용하여 축복이라고 하는데요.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해 주신 축복은 하나님께서 복을 내리시기를 원하신다는 의미입니다. 즉 대제사장인 아론과 그의 아들들이 복을 빌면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겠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복을 빌고 하나님은 복을 주시는 분이십니다. 그러므로 하나님 이 시간 우리를 위해 축복하여 주시옵소서의 기도는 올바른 표현이 아닙니다. 이것은 하나님 이 시간 우리를 위해 복을 빌어 주시옵소서란 뜻입니다. 하나님이 누구에게 복을 빌지 않으십니다. 왜냐하면 하나님 자신이 복을 주시는 분이며 하나님보다 높으신 분이 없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이시여 이 시간 복을 주옵소서라는 표현이 바른 표현입니다. 축복 주시는 하나님이 아니라 복 주시는 하나님입니다. 신약시대에 이르러 하나님은 구원받은 모든 자를 거룩한 제사장으로 삼으셨습니다. 오직 너희는 택하신 족속의 왕 같은 제사장들이요 말씀하신 것처럼 구원받은 우리는 왕 같은 제사장입니다. 우리는 우리가 다른 사람들을 축복하는 그 축복을 우리 자신의 유업으로 받을 것입니다. 성경은 말씀합니다. 악을 악으로, 욕을 욕으로 갚지 말고 도리어 복을 빌라. 이를 위하여 너희가 부르심을 받았으니 이는 복을 이어받게 하려 하심이라. 레위기 구 장 이십이 절부터 이십사 절 말씀으로 마칩니다. 아론이 백성을 향하여 손을 들어 축복함으로 속죄제와 번제와 화목제를 마치고 내려오니라. 모세와 아론이 회막에 들어갔다가 나와서 백성에게 축복하매 여호와의 영광이 온 백성에게 나타나며 불이 여호와 앞에서 나와 제단 위에 번제물과 기름을 사른지라. 온 백성이 이를 보고 소리지르며 엎드렸더라. 아멘.